부탁을. 제가 제목을 이제 거룩한 산제사의 삶, 우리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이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즉 삶의 예배로 드려라. 우리가 주일로 이제 월요일, 화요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일에 그 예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배의 그 샘의 능력으로 일주일 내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삶의 터전에서 그 하나님이 이제 능력으로 역사하시도록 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릴 때 우리의 삶은 진정한 하나님 나라 건설의 삶, 그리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하고 행동이 다르다가 아니라 정말 저분들은 정말 말하는 대로 삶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 그래서 가장 진실한 모습으로 다가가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삶의 영역, 경건의 영역의 능력을 얘기하지만 경건이 어디서 오는지 또 어디서 행해야 될지 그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전인적인 영역을 얘기하죠. 그래서 잠언을 제가 읽으면서 제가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영혼의 종합검진. 우리가 종합검진을 뭐 몇 년에 한 번씩 하면은 머리끝에서도 발끝까지 뭐 다 하잖아요. 그렇듯이 잠언은 우리의 영혼의 종합검진 책이라고 믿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의 의료, 우리 영을 이제 우리 돌아보게 하는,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그래서 우리가 읽을 때 각 구절의 의미가 이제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나를 돌아볼 때 전인적인 균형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초점도 맞춰야 되지만 실은 초점은 실은 전체에게 다 정확하게 가기 위한 출발이죠. 근원이죠. 근데 그 근원이 이제 머리는 있는데 손과 발이 없다. 그건 말이 안 되죠. 근데 손과 발은 있는데 머리가 없다. 그것도 안 되죠. 바로 전인적인 균형적인 신앙생활을 잠언을 통해서 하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균형적인 전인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 이거 우리가 꼭 살펴보고요. 그러면서 또 우리 각 구절을 읽으시고 다시 한 번 더 묵상을 할 때 나에게 가장 부족한 점, 내가 오늘 나에게 필요한 점, 그걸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묵상을 나누실 때 이 묵상 시간이 아주 귀한 생명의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16절을 보시면요. 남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옷을 자폐하고 모르는 사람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몸을 자폐한. 자, 보증을 성경은 함부로 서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말의 의미는 뭐죠? 섣부른 선이나 자비에 대해서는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어떤 정의감, 그것도 잘못된 부분이죠. 왜냐하면 인간의 죄성의 무서움 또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균형 잡힌 부분도 우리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속여서 얻은 빵이 맛있다고 하지만, 자, 속여서 얻은 빵은 그러니까 노력 안 하고 얻은 것이죠. 그러니까 노력이 안 들어갔으니까 고생이 없으니까 막 신이 나고 힘이 좋겠죠. 그런데 그건 나중에 모래가 가득한 거짓과 속임수로 얻은 소득은 결국 어려움을 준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울을 속여서도 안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세금을 잘못 보고해서도 안 되고, 또 우리의 과정에 뭐 로또라 그러죠. 복권 같은 것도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질서로 창조하셨는데 공부는 안 하고 성적 잘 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면은 그는 질서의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한 잘못된 기도죠. 그 기도할 때 내가 먼저 나를 돌아보게 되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서, 그럴 때 아무리 공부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러면 하나님이 마음의 변화를 주셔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인도를 해주시죠. 그렇게 우리는 이 과정의 중요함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계획은 사람들의 뜻을 모아서 세우고 전쟁은 전략을 세워놓고 하라. 자, 사람들의 뜻을 함께 모은다는 게 뭐죠? 이것은 협력과 의논. 자기 혼자서 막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라, 참 목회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목회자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받고 담대하게 나가는 것 중요합니다. 그것과 함께 공동체가 이 부분을 함께 뜻을 하나님께 받고 나누고 그리고 신중하게 나아가는 이런 것 또한 중요하죠. 험담하며 돌아다니는 사람은, 자, 이게 뭐죠? 이것은 말조심, 우리의 삶의 유언비어나 중상모략. 그래서 저 자신도 항상 제가 성도님들로부터 어떤 상황을 들었을 때 이 부분이 정말 개인의 어떤 부분이라면은 목회자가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으로 붙잡고 끝까지 가는, 그리고 뭐 공동체적인 거라면 같이 공동체가 나누는 이런 부분 또한 우리들이 신중하게 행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자, 20절은 부모님과의 관계죠. 부모를 저주하는 자식은 등불이 꺼진다 그랬어요. 자, 부모님은 우리 십계명 중에 다섯 번째 계명이죠. 부모를 공경하라. 즉 하나님의 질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하는 사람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게 됩니다.
이것 또한 우리가 기억하며 처음부터 빨리 모은 재산, 이게 뭐죠? 과정이 중요하죠. 빨리 모은다는 것은 과정 없이, 그리고 행복한 과정이 참 중요하죠. 그 물질보다 얼마나 내가 많이 갖느냐보다 내가 이런 과정에 대한 삶의 자세가 있을 때, 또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물질관을 바르게 가질 때 우리들은 부자가 물질이 많은 게 부자가 아니라 정말 과정에 충실하고 또 영혼에 더 초점을 맞추는 그런 사람, 일용할 양식에 정말로 만족하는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돈으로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거, 물질욕이 생겨버리면은 그걸 기억하면서, 자, 그렇게 이제 한 절 한 절 좀 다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필요한 점은 어떤 점일까? 조금 더 살펴보면요. 악을 갚겠다 하지 마라. 주님을 기다리면 그분이 구원하신다. 이건 뭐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답을 안 주시면은, 아, 이건 하나님이 분명히 하나님의 때 인도하신다. 자, 이 주권과 섭리를 늘 기억할 때 언제나 그 마음이 당장 눈앞에 결과가 안 보여도 하나님 의지하며 나가더라고요. 규격에 맞지 않은 저울추, 속이는 저울은 뭐죠? 나쁜 것입니다. 정직한 과정과 자세를 나는 늘 갖는가. 사람의 발걸음은 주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것 또한 주권자 하나님, 인도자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인도를 기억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경솔하게 이것은 거룩하다 함부로 서원하여 놓고, 자, 이건 뭐죠? 이제 유대 나라는 종교국가니까 아, 이거는 하나님께 바친 것이야 하고 딱 해놓고 보면은 그건 뭐죠? 이 함부로 서원해버리면은 나중에 그 아까운 느낌도 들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경솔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생명과 확신을 주실 때, 평안과 생명과 평안을 주실 때 우리는 아, 이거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이제 이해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키질하며 타작기에 박히, 이게 강력한 왕, 그 다음에 엄한, 엄중한, 즉 악과 타협을 하지 않는 지도자, 신중함과 단호함을 가져야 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사람의 영혼을 환히 비추시고, 우리의 영혼이 여러분 돈으로 일시적인 기쁨을 가질 수 있겠죠. 뭐 좋은 성적으로 일시적인 기쁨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러나 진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살펴보는 건 뭐죠? 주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영혼을 살피신 하나님. 근데 마음 깊숙한 곳에, 그래서 이 영혼, 이 루아흐, 즉 성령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이 인간의 영이다, 영혼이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자와 진리가 왕을 지켜주고 정의가 그의 보좌를 든든하게 한다. 제가 이제 정의의 괄호를 열고 인자라고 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더 하겠지만 성경을 제가 다 살펴보니까 이 정의라고 번역된 데도 있고 인자라고 번역된 데도 있어요. 이 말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은 정의와 인자가 함께 하시는 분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면서 이것이 바로 진짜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이제 인자만 나와도 공의고 공의만 나와도 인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맞고 그것이 진리입니다. 이게 꼭 중요합니다. 젊은이의 자랑은 힘이요. 자, 젊은이는 힘을 자랑하죠. 노인은 뭐죠? 백발이라는 말은 뭐죠? 연수를 얘기하죠. 연륜을 얘기하죠. 그래서 젊은이도 필요하고 나이 드신 어른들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시대가 잘못되면은 이런 세대는 아직도 어려, 아니면 이런 세대는 벌써 이제 연세가 많아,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대를 다 사용하십니다. 이게 바로 너무 중요해요. 모든 세대가 함께 서로 존중하면. 자칫 잘못하면은 시대에 따라서 어느 시대가 약화되기가 쉽습니다. 근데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적인 것은 모든 세대가 함께 서로 존중하며 격려하며 나가야 된다. 상처가 나도록 때려야, 이 말은 뭐죠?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단호한 자세를 얘기를 하죠. 자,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서 예, 이게 잘못 제가 했네요. 예, 생각하시면서 이제 우리가 그 다음 부분을 제가 묵상 나눔을 제가 갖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구절의 전인적인 균형적인 의미와 나에게 필요한 부분을 했는데, 저는요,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두 가지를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는 주님은 사람의 영혼을 환히 비추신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다. 그런데 NIV에서는 사람의 the spirit of man, 또 NASB에는 the spirit of man is the lamp of the Lord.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즉 영혼을 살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즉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내 영혼이 바르게, 왜냐하면 그 깊은 곳까지 살펴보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함이죠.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즉 내 삶의 어떤 뭐 생각의 영역, 또 계획하시고, 또 오늘 이제 예배 끝나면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시고 사람을 만나실 수도 있고 어디를 가실 수도 있고, 모든 영역에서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고 나아갈 때 내 뜻대로가 아니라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는, 그게 바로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술 취하는 것은 술의 지배를 받는 거잖아요. 성령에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에 취한다는 것인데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주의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성령을 구해야 되겠죠. 성령을 구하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늘 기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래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령님 인도함을 받는 기도에 민감한 그런 삶을 오늘도 살아야 되겠다. 내 뜻이 아니라 성령의 뜻대로. 그 다음에 제가 한 가지 더 나누고 싶은 것은요, 바로 이 구절입니다. 인자와 진리가 왕을 지켜주고 28절인데 정의가 그의 보좌를 든든하게 한다. 그런데 정의라고 개역 새번역에 나왔지만 NIV에서는 love, 인자라고 나왔고 NASB에는 righteousness, 정의라고 나왔고 공동번역에는 정의로 나왔고 우리 개역개정에는 인자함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 찾아보고 히브리 원문을 찾아봤을 때는 헤세드, 인자로 나왔어요. 그런데 히브리 원문도 실은 다 사본이죠. 그 사본은 여러 가지 번역본이, 사본의 그 종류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됐을까? 정말 단어가 틀린데 어떤 것은 왜 인자라 그랬고 어떤 것은 왜 정의라 그랬을까? 이랬을 때 실은 아무리 제가 뭐 오늘 어제부터 오늘 새벽에 막 몇 시간을 찾아도 이 진짜 못 찾겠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답을 주는 어떤 신학자나 주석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잠정적으로 내린 결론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그 공의 안에 인자함이 있고 그 인자함에 공의가 있다. 그렇죠? 만약에 공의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 사람들 다 죽여야 돼요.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인자만 있다, 그냥 사랑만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전부 다 스포일, 정말 다 그 버릇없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공의가 없이 그냥 너무 좋은 게 좋은 것이다 해서 사람들이 다 망가집니다. 법이 없으면 다 망가지는. 그런데 세상은 치우치잖아요. 어떤 사람은 공의가 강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인자가 마음이 저 사람 좋은 사람이다 근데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공의가 없이 인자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잘못이죠. 하나님만이 정의와 인자가 함께 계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게 뭐죠? 바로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자세, 십자가의 능력이죠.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즉 공의, 십자가에서 죄의 삯을 받으신 죽음을, 근데 대신 죽으신 그 인자죠. 사랑이죠. 십자가의 길만이 이 땅에 참된 문제를 해결하는 바른 길입니다. 생명과 영생의 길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읽으실 때 이 십자가를 의지하지 않고 아, 너 부지런하게 살아야 돼 이러면은 그게 기도도 없고 사랑도 없는 겁니다.
잠언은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령 하나님 의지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내 마음 깊숙한 곳에까지, 삶의 모든 영역에까지 성령으로 지배함을 받도록 기도하시며 성령으로 인도함 받으시고, 그리고 공의와 인자, 정의와 인자가 함께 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그래서 이 문을 우리가 이제 문을 열고 오늘도 세상을 나가는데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문을 열고 나가면은 내 마음대로 나가요. 내 모습으로. 그러면 어떤 사람은 공의가 강한 사람은 공의로 오늘도 막 가족을 막 야단칠 수 있고 자녀들에게 막 소리 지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자가 강한 사람은 그냥 자녀가 아무리 잘못해도 그냥 야단치지도 않고 그렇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공의와 인자가 함께한. 그런데 이것을 늘 깨어 있어야 되더라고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공항에 가면은 공항 검색대 통과하잖아요. 근데 뭘 잘못 들고 들어가면 막 불이 비치고 막 그다음에 소리가 삐삐 울리고, 심지어는 가게에서 물건 사고 나올 때도 그런 grocery store 같은 데서 나올 때도 그냥 잘못 나도 모르게 뭘 들고 나왔을 때는 자꾸 막 경고음이 울리잖아요. 저는 그 경고음을 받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문을 열고 자녀에게 가고, 문을 열고 직장을 가고, 문을 열고 세상을 가고, 문을 열고 사람들에게 나아갈 때 내가 십자가의 공의와 인자 없이 나아가면요, 우리는 세상에 악을 더하거나 세상에 바벨탑을 더 세우거나 인간의 모습, 인간의 나라를 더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썩어 없어질 나라를 세우게 되죠. 그렇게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냥 그렇게 나가면은 경고음을 울려가지고 너 인간의 모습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 경고음을 삐삐 울리고, 그럴 때 우리가 깨닫고 주님, 십자가의 사랑과 공의로만 나가겠습니다. 십자가로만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경고음을 받고 내가 문을 열고 자녀에게 가고, 문을 열고 이제 부엌으로 가시고, 문을 열고 자동차 문을 열고 운전하실 때 십자가의 열쇠로 나아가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이 땅에 보여주심으로 세우심으로 하나님 나라 건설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가 갈 길 좁은 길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인도 받으시고 십자가로 나아가심으로 하나님 나라 건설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오늘도 이번 주에는 우리 지난번에 오신 김요한 선교사님의 둘로스 네트워크 사역 사진을 제가 공개할 수 없습니다. 보안 문제 때문에. 그러나 둘로스, 정말로 종의 길을 걸어가시는 이 선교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이번 한 주간 동안 특별히 디아스포라 동원과 지도자 동원과 이슬람권 선교 사역을 행하시는데 수많은 이슬람권의 그 현지인 지도자들이 양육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이 땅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축도하고 개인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어디나 내 마음 가장 깊숙한 곳에도 함께 하시는 동행하심이 인자와 공의, 공의와 인자, 그 십자가의 길을 이 땅에서 걸어가기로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의 오늘과 매일의 삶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또 우리 각 가정의 자녀들의 삶에 십자가의 공의와 인자의 삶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